몽몽몽이잖아.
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필요 없어요. 그냥 맞추면 돼요. 아셨죠? 네, 그러면 자, 그럼 지금부터 문제 나갑니다. 어려워요. 이 문제를 맞춰야 됩니다. 새우의 문어 아니야. 문어 아니야. 문어 아니야. 자, 어디서 많이 봤을 겁니다. 이 친구 누굴까요? 자, 누가 좀 어려워요. 해마는 새끼를 암컷이 낳을까요? 수컷이 낳을까요? 나는 수컷. 그렇죠. 바로 문어 친구. 자, 그럼 역시 문어의 다리는 몇 개일까요? 어떤 거를? 자, 과연 이 친구 누구예요? 그렇죠. 바로 상어 친구죠. 자, 지금 그리는 이 친구 누구일까요? 어렵죠? 햇님이에요. 네. 자, 이렇게.
속소리 한없이 한없이 행복 속에 얘기 나눌 수 있겠지. 너에게 그 빛.